안녕하세요. 퍼펙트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경제적인 차, 기아 올뉴모닝 JA 가솔린 럭셔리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19년 2월 22일, 주행거리 16,432km의 차량으로 성능 기록부상 양쪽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의 무사고 차량으로 누수나 누유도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1,050만 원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경제적으로 큰 매력을 뽐내는 모닝은 작은 체구 대신 경제성이 뛰어난 차입니다. 차값은 물론 취득세 걱정도 없고 보험료도 적게 나와 구매 시 가격적인 부분에서 부담이 적은 차량입니다. 작은 만큼 시내 주행에 특화되어 있고 중고시장에서의 감가가 적어 중고로 구매 후 다시 팔아도 손해가 적은 차이기도 합니다. 경차는 덩치가 작은 데에 비해 기름을 많이 먹는 차들이 꽤 많은데요. 그런 것을 고치고자 노력한 신형 모닝은 구형 모닝에 비해 연비가 20% 좋아졌습니다. 연식과 키로수 모두 얼마 안 된 차량인 만큼 전체적으로 외관 내부 모두 깨끗한 모습입니다. 옵션으론 접이식 사이드미러, 스마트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핸들 열선이 있어 꼭 필요한 기본적인 옵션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기아 올뉴모닝 JA 가솔린 럭셔리, 판매 가격은 1,050만 원입니다. 이 차에 대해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는 퍼펙트카의 실장 예린이었습니다.